안녕하십니까. 사전처럼 이용하는 민법조문 찐 해설 시간이고요. 32조를 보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32조는 비영리법인의 설립과 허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지난 31조에서 법인 성립의 준칙주의를 설명드리면서 법인은 사단법인도 있고 재단법인도 있다 이렇게 구별하기도 하고 영리법인, 비영리법인 이렇게 구별하기도 한다 그랬죠. 자, 여기서 영리법인이 뭐였어요? 돈 벌어가지고 구성원에게 분배하는 걸 목적으로 한다 그랬죠. 그죠? 반면 비영리는 분배를 목적으로 하지 않아요. 그래서 재단법인은 구성원, 돈을 벌어서 분배할 구성원이 없기 때문에 항상 비영리법인이라고 했죠. 두 번째, 영리법인의 대표가 주식회사예요. 그리고 이 영리법인은 회사법, 대부분 회사 형태, 뭐 주식회사라든가 합자회사라든가 한명회사라든가 이런 회사 형태로 만들기 때문에 상법에서 규율합니다. 영리법인의 대부분은. 그러면 민법은 주로 비영리법인에 대한 규정을 두고 있겠죠. 그게 32조예요. 비영리법인의 설립과 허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벌써 비영리법인을 설립하려면 허가를 받아야 되는구나. 물론 이 비영리법인에는 비영리 사단법인도 있고 비영리 재단법인도 있고 뭐 이렇게 되겠죠. 비영리 사단법인, 비영리 재단법인. 자, 비영리 사단법인의 대표적인 거 우리 뭐 산악회, 조기축구회, 이거 뭐야? 사교를 목적으로 하는 거죠. 기회는 뭘까요? 기술과 예술을 말합니다. 자선, 복지, 기부 이런 거, 종교, 절, 사찰 이런, 학술, 무슨 연구회 이런 것들. 이렇게 학술, 종교, 자선, 기술과 예술, 친목도모, 사교는 이제 친목도모라고 생각합니다. 동창회 등등 비영리사업, 돈 벌어서 구성원에게 분배하는 것, 이게 영리잖아요. 이걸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죠. 그런 비영리 사단 또는 재단법인은 그 목적이 있을 거 아닙니까? 연구, 신앙, 기부, 기술과 예술, 친목도모. 그 목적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목적을 관장하는 관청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사교 같은 경우는 문화체육관광부 뭐 이런 게 있겠죠. 학술, 교육부 뭐 이런 거. 어쨌든 이런 주무관청에 허가를 얻도록 하고 있습니다. 허가.
그래야 법인으로 할 수 있습니다. 허가를 얻어서. 그러니까 허가를 얻어서 법인으로 할 수 있다. 여기 말은 설립등기하는 설립등기. 우리나라에서 법인이 되려면 반드시 법인 설립등기를 해야 되니까 설립등기하기 전에 비영리 사단법인 또는 비영리 사단 또는 재단은 비영리 사단법인 또는 재단법인은 그거를 설립하기 전에, 즉 설립등기를 하기 전에 주무관청에 먼저 뭘 얻어라? 허가를 얻어라. 허가주의를 갖고 허가주의. 그래야 법인으로 할 수 있다. 설립등기할 수 있다. 이게 32조의 취지입니다. 영리법인은 돈을 벌어서 그 이익을 구성원에게 분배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반면에 비영리법인은 그걸 목적으로 하지 않는 거죠. 따라서 재단법인은 이익을 분배할 구성원이 없으므로 항상 비영리입니다. 물론 사단법인은 영리법인도 있을 수 있고 비영리법인도 있을 수 있는데 사단법인의 영리법인은 대부분 회사 형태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상법으로 규율하게 되고, 비영리 사단법인과 비영리 법인일 수밖에 없는 재단법인 두 개가 민법에서 규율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예는 기술과 예술을 말하죠. 학술, 종교, 자선, 기예, 사교. 이건 비영리 목적의 예시가 되는 거죠. 학술, 종교, 자선, 기예, 기술과 예술, 사교, 친목도모 이런 것들은 비영리 목적의 예가 되는 거죠. 어쨌든 이런 영리 아닌 사업을 목적으로 하는, 즉 돈을 벌어서 그 이익을 구성원에게 분배할 목적이 없는 그런 것을 비영리 법인하고, 비영리이기만 하면 됩니다. 반드시 공익을 목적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친목도모를 위한 단체, 뭐 조기축구의 산악회, 공익을 목적으로 하나요? 아니잖아요. 따라서 영리 아닌 사업이고 공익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공익을 목적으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 반드시 뭐 해야 된다? 비영리법인을 설립하려면 반드시 주무관청의 허가를 얻어야 되는데 이 허가는 재량입니다. 즉 주무관청은 허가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재량입니다. 재량. 반드시 허가해야 되는 경우를 인가라고 합니다. 법에서 정한 요건을 갖췄을 때 반드시 허가해야 되는 경우를 인가라고 해요. 반면에 그냥 허가는 허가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즉 재량이 됩니다. 물론 이 재량을 행정법에 보면 재량을 0으로 축소시켜서 허가를 인가처럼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뭐 행정법 영역이니까 우리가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민법에서 32조 비영리 법인의 설립과 관련된 주무관청의 허가는 뭐다? 재량이다. 그래서 판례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법인은 법률 규정에 의함이 아니면 성립하지 못한다. 법인 설립의 준칙주의. 그러니까 자유설립을 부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준칙주의 이꼴 자유설립 부정이죠. 두 번째 32조에서 이러이러한 영리 아닌 사업을 목적으로 하는 사단 또는 재단은 허가를 얻어야 된다라고 규정하고 있고요. 즉 비영리법인의 설립에는 관할관청의 허가주의를 채용하고 있죠. 이 허가에 관한 구체적 기준을 정하고 있지 않아. 허가를 할지 말지에 대한 구체적 기준. 그래서 비영리법인의 설립 허가를 할 것인지 여부는 주무관청의 정책적 판단에 따른 재량에 맡겨져요. 따라서 주무관청이 법인 설립 불허가 처분 이 사회통념상 현저히 타당성을 잃었다는 사유가 없는 한 주무관청이 그런 불허가 처분을 타당하게 했다라고 합리적이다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즉 재량을 인정한다. 허가는 재량허가. 이렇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정리. 비영리 법인을 지금 설립하려면 이런 요건. 지금 여기에는 32조에는 비영리 법인을 설립하려면 비영리 목적이 있어야 되고요. 주무관청의 허가를 받도록 하고 있죠. 요건 두 개가 있죠. 그 다음에 요 법인으로 할 수 있다는 말 속에 설립 등기가 들어간 거예요. 이게 비영리 법인이 설립하기 위한 요건들이에요. 구체적으로 조문 및 학자들 및 대법원에 따르면 비영리 법인이 성립하려면 당연히 목적이 비영리해야 되고요. 그 비영리 법인을 설립하는 행위가 있어야 됩니다. 이거 설립하는 행위가 뭐냐? 사단법인은 정관작성을 말하는 거고요. 재단법인은 정관작성 플러스 재산 출연을 말하게 됩니다. 여기 지금 숨어 있죠. 비영리 사단 또는 재단법인을 설립하려면 당연히 비영리 목적이 있어야 되고 그 사단 또는 재단법인을 설립하는 행위가 있어야 돼요. 그 행위가 구체적으로 뭐냐? 저 40조 뒤로 가면 정관작성, 재단법인은 정관작성 플러스 재산 출연 이런 게 있게 돼요. 이런 설립행위가 있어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조문에 있는 허가가 있어야 될 것이고요. 법인이 되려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설립등기가 있어야 되겠죠. 비영리 사단 또는 재단법인의 설립요건, 성립요건 4개. 비영리 목적, 설립행위, 정관작성, 정관작성 플러스 재산출연. 그 다음에 허가, 설립등기. 딱 기억을 32조와 관련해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출, 법률이 정하는 일정한 조직과 요건을 갖추었을 때 주무관청은 반드시 허가해야 됩니까? 반드시 해야 된다면 이건 인가라 그랬죠. 근데 32조는 허가라고 되어 있으니까 반드시 허가할 필요가 없죠. 재량 허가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틀린 질문이 되죠. 그 다음에 재단법인은 이익을 나눌 구성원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절대로 영리법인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재단법인은 항상 비영리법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32조의 취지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비영리법인의 설립과 허가를 살펴보셨습니다.